오늘은 어, 기도 응답을 받는 조건, 또 그런 기도는 어떻게 해야 응답을 받는가, 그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어, 이 절에서 육 절까지, 또 이사야 삼십팔 장 오 절에서 육 절까지는 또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나옵니다. 히스기야 왕은 유다 십삼 대 왕으로서 이십오 세 유다 왕이 됐어요. 이십구 년간 유다를 다스렸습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모세의 계명을 잘 지킨 왕입니다. 이제 히스기야가 어떻게 기도를 하는가 보겠습니다. 히스기야 이 절, 이 절에서 히스기야 became ill, 병들었다. 히스기야가 became ill and was at the point of death, 죽을 지경에 이르렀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뭐라고 했냐? The Lord says, 말하죠. Put your house in order. 네 집을 정리해라. 네 집을 이제 순서대로 만들어라. 정리해라. 죽을 준비를 해라. 그 말이죠. You are going to die. 너는 죽을 것이다. And you will not recover. 회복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여호와가 말을 했어요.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이제 기도 내용을 보세요. 히스기야가 어떻게 기도하는가? Remember, O Lord, 주여 기억하소서. How I have, 내가 어떻게 have walked before you, 당신 앞에서 내가 어떻게 걸어왔는지를 기억하소서. Faithfully, 어떻게, 자, 충성스럽고 진실하게, faithfully and with wholehearted devotion, 전심으로 헌신 봉사하고 살았는지, 그리고 have done what's good in your eyes, 당신 보시기에 선한 일을 하고 살았는지 기억하소서 그랬어요. 내가 옛날에 하나님께 진실하게 살았다, 이게 충성했다, 헌신했다, 선하게 살았다, 이걸 기억하소서 그랬어요. 그리고 and 히스기야 wept, 눈물을 닦다, bitterly, 통곡했어요. 아주 막 어? 쓰디쓴 눈물을 흘렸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했을 때, 히스기야처럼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 응답하시고, faithfully, 성실하게 살아야 돼. 진실하게, 헌신적으로 봉사하고 또 악을 행하지 말고 선한 일을 하고 살아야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한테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요. 맨 나쁜 짓거리 하고 못된 짓거리 하면서 어려운 일 당할 때 하나님한테 이렇게 염치가 없어서 기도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히스기야의 기도를 배워야 돼요. 이렇게 기도를 하니까 이제 이렇게 하면서 히스기야 turned his face, 그 얼굴을 to the wall, 벽 쪽으로 향하고 and pray to the Lord, 여호와께 기도를 했죠. 그리고 여호와께서 이제 이사야를 통해서 말합니다. I have heard your prayer. 네 기도를 내가 들었다. And seen your tears. 네 눈물도 보았다. 기도 듣고 눈물을 흘릴 정도 기도를 해야 하나 하나님이 응답하시오. 그냥 덤덤하게 하면 응답 못 받습니다. I will heal you. 내가 너를 고쳐주겠다. 그랬어요. 그리고 I will add fifteen years to your life. 네 생명을 십오 년 연장해 주겠다. 그리고 I will deliver you. 너를 구원해 주겠다. 너와 이 예루살렘 성을 구원해 주겠다. From the hands of the king of Assyria. 아시리아의 공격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아시리아 왕의 손에서 구원해 주겠다 그랬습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오, 육 절에서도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히스기야처럼 이렇게 에, 기도할 때 선한 일 했죠. 헌신하고 봉사한다고 그랬죠. 진실하게 살았죠. 진실하게 산다는 것은 순종하고 사는 거예요. 충성하고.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의 기도 응답받았어요. 그러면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 종류를 내가 뽑아봤는데 오늘 아홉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응답받는 기도. 첫째가 부르짖는 기도해야 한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에 나와요. Call upon me. 내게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Pray to me. 부르짖어 기도하라. I will answer. 내가 응해주겠다. 내가 들을, 내가 답해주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응답받으려면 부르짖는 기도, 막 부르짖어야 돼. 겸손한 자의 기도, 또 평소에 겸손하게 산 자의 기도를 들어요.
He who exalts himself, 자기를 높이는 자는 will be humbled, 낮아지고 he who humbled himself, 자기를 낮추는 자는 will be exalted, 높아진다. 그러니까 평소에 이렇게 겸손하게 살아야 돼. 그래서 겸손한 자가 기도를 들으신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드리는 기도. 자기 욕심을 앞세우지 말고 하나님의 뜻, 뜻이 뭔가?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아까 말한 히스기야 기도. 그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런 뜻을, 이런 뜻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 하나님이 들으신다. If we ask anything, 우리가 기도하면 according to His will, 하나님의 뜻대로, 뜻에 의해서 기도하면은 He hears us. 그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 그 다음에 의로운 자 기도. 맨 죄 짓고 산 사람의 기도는 안 들으신다. 의로운 자의 기도를 들어요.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그래서 의로운 자들은 서로 죄를 고백해야 돼. The prayer of a righteous man, 의로운 사람의 기도는 is powerful and effective. 아주 강한 힘이 있고 효력이 있다. 그러니까 의로운 자의 생활을 해야 돼. 감사의 기도를 기도하면서 항상 감사해야 돼. With thanksgiving, 감사함으로 present your request, 너의 간구를 하나님께 to God 아뢰라 그랬어요. 감사를 해, 감사함으로. 그 다음 모든 것을 맡긴 자의 기도. 모든 걸 하나님께 맡겨버려야 돼. 평소부터 맡기고 하나님을 기도해야 돼. 잠언 십육 장 삼 절 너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 경영을 이루라. Commit to the Lord whatever you do and your plans, 너 계획이 will succeed. 그랬죠. 시편 삼십칠 편 사, 오 절 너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그랬죠. 이렇게 여호와께 맡긴 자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 그 다음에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 기도하면서 하나님 응답 확실히 해줄 것이다. 그렇게 믿고 기도를 해야 돼. 막 믿어버려야 돼. If you 아, 믿음으로 기도해야 돼. Whatever you ask for, 네가 구하는 것은, 기도로 구하는 것은 believe, 믿어라. That you have received it. 그것을 내가 받았다고 믿어버려라 이거야. 믿고 기도를 해야 응답이 온다. 그 다음에는 이타적인 기도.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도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 야고보 사 장 삼 절. 우리가 your, you ask with motive wrongs.
그 잘못된 동기로 구하면은 you don't receive, 응답받지 못한다 그랬어요. 그럼 우리가요, 아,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금식기도. 금식이란 것은 음식을 먹지 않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기도인데 목숨을 건 기도예요. 하나님이 어떤 기도를 좋아하겠어요? 목숨을 걸고 하나님께 매달려야 하나님이 응답하세요. 응답 받아도 좋고 오직하면은 음식을 끊고 하겠어요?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이사야 오십육 장 오십팔 장 육 절에 The kind of fasting, 금식 I have chosen, which 빠졌죠. 내가 선택한 금식은 첫째, to loose the chains of injustice, 부정의 고리를 끈다. 흉악의 고리를 끊어준다. Untie the cords of the yoke, 모든 멍에의 줄을 풀어준다. Set the oppressed, 억압받은 자를 free, 자유롭게 해준다. And break every yoke, 그리고 깬다. 모든 멍, 멍에를 하나님이 깨버린다. And to share your food, 네 음식을 with the hungry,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는 것이다. Provide the poor, 가난한 자, 가난하게 방황하는 자, wanderer with a shelter, 피난처를 제공해 준다. To clothe, 옷을 입혀준다. The naked, 헐벗은 자에게 옷을 주고, and not to turn away, turn away, 도망치다, from flood and blood. 너 골육을 어려움이 있을 때 피하, 피하지 말라 이거예요. 피하지 않는 이런, 이런 효과를 준다 이거예요. 금식 기도는. 그러면 지금까지 말한 기도 종류 아홉 가지를 말했는데 이것을 아홉 가지를 다 겸비한 사람, 어? 의롭고 믿고 한 사람은 백 퍼센트 기도 응답. 아홉 개 중에서 여덟 개, 아홉 개 여덟 개만 실천한 사람은 구십 퍼센트 응답. 일곱 개는 칠십 퍼센트, 유-, 어, 여섯 개만 해당한 사람은 육십 퍼센트 응답 받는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 중에서 이, 이 내용이 안 맞게 생활한 사람, 하나님께 불충, 불충성하고 악한 일을 행하고 이런 사람들은 기도 응답에서 한 가지밖에 해당 안 된다 그러면 십 점, 십 점짜리 응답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아홉 가지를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if you pray, uh, nine kinds of prayer, I told you. Then you will, God will answer you with one hundred percent and your, uh, prayer will be answered. Thank you.